새벽복통, 위경련, 복부통증. 복부통증 때문에 신경이 쓰입니다. 한두 달 전에 위경련이 2~3 주 이상 계속되다가 새벽에 진짜 너무 아파서 응급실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피검사랑 초음파만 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피검사는 문제없는데 쓸개가 부어있다고 별건 아닌데 그래도 2~3 주 동안 매일 그렇게 통증이 있었으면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어떻겠냐 했는데 저는 받지는 않았어요. 죽을 병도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요즘 밥만 먹으면 배가 아프면서 계속 설사가 나옵니다. 저는 원래 변비였는데 말이죠. 메이킨 5알을 먹어야 그제야 나오는데 요즘은 계속 설사를 하고 있어요. 요즘에도 위경련하고 짜잘한 복부 통증이랄까요? 한 부분만 아픈 게 아니라 오른쪽 아랫배, 윗배, 왼쪽 윗배 이렇게 여러 군데가 쿡쿡 찌르는 것처럼 아파서요. 그렇다고 막 너무 많이 아픈 건 아닌데 신경 쓰이게 계속 짜잘하게 통증이 계속 되네요. 이런 거 가지고 병원 가는 게 유난스럽기도 하고 동네 의원 가봐야 그냥 소화 잘 되는 약만 줄게 뻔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고민돼요. 새벽 복부 통증, 윗배, 아랫배 통증은 상흉장늑근, 하흉장늑근, 외복사근을 교정하세요. 하흉장늑근은 트리거 포인트가 흉추 11번 위치이며 흉추 11번 좌우 옆구리가 결리고 특히 하복부 옆구리를 타고 아랫배로 내려오며 하복통과 함께 복부 전체로 퍼지는 통증이 있습니다.
6번 위치에서
마치 속이 쓰리고 우리하게 통증이 있는 증상으로 심한 경우 수면을 방해하며 새벽 장통, 새벽 복부 통증을 유발합니다. 무시하는 경우 위산의 영향을 받으면서 훨씬 타는 듯한 통증이 오게 됩니다. 위산에 영향을 주기 전에 하흉장늑근을 잘 풀어주면 위산 과다 같은 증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흉장늑근의 특징은 새벽 복통이며 옆구리 타고 오는 아랫배 복통으로 근육의 통증이 뭔가 환경을 조성하여 해결을 해주지 않으면 직접 복강의 내장기도 위협하며 복부 통증이 나타납니다. 상흉장늑근은 윗배 통증으로 명치 통증을 유발하는데 흉추 6번 레벨에서 주변의 발동점이 견갑골의 내측연과 맞물리는 지점입니다.
상부의 상흉장늑근은 견갑골 하각 내측에서 일어나는데 팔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의 주로 오며 흉장늑근은 견갑골 내측을 따라 뻐근하게 결리는 느낌이며 심한 경우 늑골 부위 가슴으로 아프게 합니다.
췌장근, 기립근이에요. 자, 췌세가 여기인데 여기 얘는 췌장근이에요. 췌장근이 기립근이 위에도 췌장근 바로 옆에, 췌장근 바로 옆에서 되잖아요.
그 돌출된 데 옆에요?
이 상흉장늑근은 외복사근으로 이어지면서 외복사근의 트리거 포인트가 될 수 있으며 명치 부위에 통증을 발생하여 명치 부위 윗배에 불편하고 위가 아픈 것 같습니다.
돌출된 데 바로 밑에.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흉장늑근의 주 통증은 위산과다 위궤양이며
하흉장늑근, 하흉장늑근 이렇게.
위궤양이라도 이런 내과 질환을 잘 풀려면 흉장늑근을 알아야 하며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상흉장늑근을 풀어줄 때 이들의 이런 위궤양 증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근데 이제 문제가 있으면 뭔가 한 부분이 아프면
상흉장늑근과 하흉장늑근은 하부 흉곽의 늑연골 통증으로 꼭 뭐가 걸려있는 듯한 소화가 잘 안되는 듯한 또 위가 아픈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소화성 장애가 있는 것 같으며 급만성 체증이 올 수 있습니다.
너무 아프고 심근 주변을 제가 좀 풀어주고요.
상흉장늑근과 이어지는 외복사근의 문제는 금상돌기 지역의 명치 그 부위에 뻐근하게 아프고 꼬이는 듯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오며 소화와 관련된 위장관계를 그대로 끌고 가는 듯한 만성 소화불량을 유발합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는 외복사근, 외복사근 상부 외복사근 손이 안 내려가요. 손이 안 내려가는데 계속하면
외복사근의 트리거 포인트 복통은 중앙선을 지키지 않고 양측성으로 진행되기 쉬우며 검사상 나타나지 않으나 열감, 복부 팽만, 부풀음, 부종이나 배에 가스가 찹니다.
손이 안 내려가는데 숨을 좀 호흡을 좀 해주세요. 호흡을 해주세요.
복사근은 다양한 양상, 즉 흉부 복부를 가로지르는 수평 혹은 사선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아래쪽으로 확장 등으로 통증이 일관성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안쪽에.
늑골 부착 부위의 트리거 포인트는 늑연골 사이에 상복부로 가로지르는 띠 모양으로 방사되며 이 근육이 늘어나 있다는 것은 소화기계 질환 치료에 중요한 관점을 제공하며 등이 굽어있는 흉추 후만으로 오는 증상입니다. 나쁜 자세로 등이 굽으면서 오는 증상으로 등을 펴고 허리 펴고 어깨 뒤로 제끼는 자세로 수시로 교정하면 이러한 새벽 복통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